전역 축하드립니다. 그럼 간단하게 말씀 나누시죠. 학력은 고졸, 검정고시. 관련 경력은 로드 매니저 몇 달, 그리고 자진 퇴사. 질문 하나 하죠. 당신이라면 당신 같은 분을 채용하시겠습니까? 그럼 저희가 왜 당신을 채용해야 합니까?
무엇을 가장 잘할 수 있습니까? 당신이 부족해서 도망간 거 아니었습니까? 이제는 조금 어른이 되었다는 걸 알겠습니다. 하지만 우리가 원하는 건 어른이 아니라 이 업계 전문가입니다. 인내심을 가지고 친절하게 가르쳐주는 학원이 아닙니다. 당신은 우리에게 가장 큰 리스크가 될 겁니다. 당신의 의지나 생각과는 다르게 당신의 힘으로는 책임질 수 없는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. 만약 다른 사람들에게 연인 관계가 밝혀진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
야, 씹덕! 빨리 들어와. <laughs> 이제 진짜 민간인인 거지? 나 지켜주느라 진짜 고생했어. 고마워. <laughs> 전에 살던 곳은 보안이 엄청 좋지는 않아서 회사에서 조금 더 보안 좋은 곳으로 옮겨줬어. 아, 어. 여기도 원래는 그냥 주거용은 아니고 사무실로도 쓰는 스튜디오 같은 건가 봐. 자기들 입맛에 맞게 방 구조도 변경하고. 근데 나는 방 나뉘어 있는 거 싫어서 그냥 방 나누지 말아달라고 했어. 어, 이게 뭐야? 야! 아, 뭐 또 이런 쓸데없는 걸 가져왔냐? 아니야! 누가 싫대? 이건 네잎클로버도 아니고 새잎이네? <laughs> 그래, 고마워. 응? 근데 이거 무슨 냄새지?
야, 너 일로 와봐. 어, 이거 향수 냄새인데? 내가 준 향수는 아닌데. 야, 너 무슨 짓거리 하다 왔냐? 너 오늘 무슨 짓거리 했는지 사실대로 다 얘기해. 아, 그래? 3시간 동안 다른 년 옆에서 앉아서 온 거야? 야, 방금 전에 여자가 향수 뿌렸다며. 아, 이 새끼 진짜 또 예전 버릇 못 고치고. 뭐야? 그렇다고 이렇게 갑자기 뽀뽀를 하냐? 아니, 되긴 하는데. 뭐, 너 이뻐서 기다린 건 아니야. 나도 바빠서 어쩔 수 없었지. 아, 아니, 이거 얘기한다고 놔둘 시간이 없었잖아. 모르지? 그냥 일이 바빠서 뭐. 그래서 누구 못 만난 건데?
아, 야! 자꾸 쓸데없는 소리 할 거면 나가! 아씨, 너나 잘해! 어? 번호 달라고 하면 번호나 주고, 지 좋다고 하면 웃음이나 막 흘리고, 오토바이 태워달라고 하면 태워준다 그러고. 어? 이 시간에 무슨 일이지? 아, 있어. 엄청 잘생기고 멋있는 사람. 뭐가? 그래서 싫어? 박 실장 전화 왔어. 박 실장이랑 전화했다고. 너 아까 박 실장 만났어? 그냥 그 차림으로? 그래서 너 매니저라도 하겠다고 말한 거야? 박 실장은 뭐래? 박 실장이 너 매니저 시켜도 괜찮겠냐고 물어보는데? 앞으로 너가 매니저 해도 되냐고 물어봐서 알겠다고 했어. 싫어? 그럼? 야, 너는 그냥 한 번에 좋다고 하면 되지. 아, 왜 맨날 몇 번 물어봐야 좋다고 얘기해? 앞으로 잘해, 매니저. 야, 잘하라고, 매니저. 예전처럼 너 또 도망가고 그러면 진짜 죽일 거야. 만약에 한 번 더 그러면 나 그땐 정말 못 견딜지도 몰라. 그러니까 약속해줘.
어? 어? 어. 어. 잠깐만. 나 왜 이러지? 야, 나 갑자기 숨이 안 쉬어져. 어떡해? 야, 잠깐만, 나 어떡해? 잠깐만. 안 돼! 안 돼! 싫어! 싫어! 잠깐. 안 돼. 안 돼. 싫어.